안녕하세요. 맛있는 라이프스타일 Magazine 바앤다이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 마카오의 윈 팰리스에서 열렸던 아시아 최고의 레스토랑 오십 곳을 발표한 시상식 아시아 오십 베스트 레스토랑입니다. 영국의 윌리엄 리드 비즈니스 미디어가 이천이 년부터 매년 전세계 최고의 레스토랑 오십 곳을 선정해 World 오십 Best Restaurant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부터는 아시아 지역의 오십 대 레스토랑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부탄,
브루나이, 캄보디아, 중국, 홍콩, 인도, 인도네시아, 일본, 한국, 라오스, 마카오, 말레이시아, 몰디브, 미크로네시아, 미얀마, 나우루, 네팔, 파키스탄, 필리핀, 싱가포르, 스리랑카, 대만, 태국.
동티모르, 베트남 총 이십육 개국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이십육 개국을 다시 인도와 동남아, 동남아 북부, 홍콩, 대만, 마카오, 중국 본토와 한국, 일본 등 여섯 개 대륙으로 구분하여 선정합니다. 대륙별로 의장을 필두로 오십삼 명씩 총 삼백십팔 명의 전문 투표단으로 구성되었는데요. 전문 투표단은 레스토랑 전문가로 미식여행가 삼십삼 퍼센트, 셰프 및 restaurateur 삼십사 퍼센트, food writer 삼십삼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 투표단 삼백십팔 명 중 매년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새로운 투표원으로 교체되었는데 올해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교체되었습니다. 올해 아시아 베스트 레스토랑은 Odette였습니다. 이로써 줄리앙 루아이에 셰프는 사 년 연속 일 위 행진을 이어가던 가간을 왕좌에서 내린 주인공이 되었고, 싱가포르는 도쿄, 방콕에 이어 베스트 레스토랑을 배출한 도시 반열에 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부터 줄곧 세네 곳이 수상하며 단일 국가별 합계로는 중상위권을 유지해왔습니다. 올해는 십삼 위로 Best in Korea를 수상한 밍글스와 지난해보다 한 계단 오르는 톡톡의 선정에도 불구하고 종합적으로는 주춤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수치적인 증가나 순위적인 진격을 기대했던 많은 팬들에게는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보다 많은 한국 레스토랑들이 무대에 오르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에 강민구 셰프는 미식 분야의 다양한 콘텐츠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고 다양한 분야의 미식 스팟이 형성되었으면 좋겠다고 답했습니다. 숫자로 보는 아시아 오십 베스트 레스토랑 이천십구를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맛있는 라이프를 위한 영상은 계속됩니다. 또 만나요.